선생님, 이번 영상에는 개띠분들을 위한 영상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생님.
네. 28살 갑술생 개띠입니다. 자, 신축년에 들어서서 28살이면 결혼을 할 때, 결혼을 할 시기가 슬슬 신축년부터 들어오기 때문에 잘못하면 이제 내년에는 28이면 후년에 9이에요. 근데 9세에 결혼은 절대 안 됩니다. 이거는 명심하셔야 돼요. 9에 결혼을 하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28에 하시려면 동지 전에 결혼을 하셔야 돼요. 내년에. 그래서 내년에는 갑술생들이 결혼할 수도 있고, 그리고 안 그러면 이제 직장을 옮길 수도 있고, 그래서 내년에 동지 전에 결혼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결혼하시고, 직장을 이동을 하고 싶으면 이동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사를 가고 싶으면 그 날을 잡아서 가셔야 돼요, 꼭. 자, 그래서 갑술생들은 내가 내년에는 미리 9수에 할 거를 땡겨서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미리미리 또 먹어오니까, 그래서 그것만 조심하시고. 자, 40살 임술생, 자, 개띠입니다. 자, 임술생 어찌 보면 착한 것 같아도 어찌 보면 또 약은 것 같고, 약은 것 같아도 착한 것 같고, 어찌 보면 부모님하고도 참 초년에 떨어져서 살고, 그리고 이제 결혼을 하고 가정을 이끌고 살아가요. 근데 임술생들이 가정에 이제 풍파가 옵니다. 그래서 가정에 시끄러워지고 친구 간에도 시끄러워서 떨어지는 수예요. 올해 경자년 같은 경우부터 이제 소리 나기 시작을 했어요. 내가 싸우는 것도 피하시는 게 낫고요. 그리고 안 맞는 친구하고는 안 만나는 게 좋습니다. 괜히 의리상에서 구설 따르고 시비가 들어요. 그리고 남자들은 술 먹고 욱하는 성질에 때릴 수도 있어. 특히 조심하시고 그거는. 그래서 임술생들은 내년 신축년에는 무다히 넘어가시고, 후년에 내가 뭐를 하고 살 때는 그때 하세요. 이동수가 들어오니까 뭐 사고 팔고도 그때 하시면 돼요. 자, 52살 경술생 정말 강인해요. 여자는 남자의 성품을 갖고 있고, 남자는 전부 다 여자가 내 여자다. 이 세상 여자는. 경술생들이 그래요. 그래서 좀 도도하죠, 남자들은. 그리고 여자들 또한 여자이다 보니까 그 표출을 완전히 하지도 못하고 살아요. 그래서 경술생 또한 마찬가지로 이제 운때가 열리기 시작을 해요. 그동안 힘드셨는데 그래도 나가는 내년에 신축년에 삼재가 나가는 해예요. 그런데 이제 그래도 말띠하고는 조금 부딪힐 수 있으니까 초반에 좀 상반기 때 좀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내가 할 말 있으면 조금 그래도 참아라. 왜? 구설 따르고 입설 기설이 따릅니다. 지금 하반기부터, 지금 경자년 하반기부터 들어왔어요. 이제 그래서 동지도 얼마 남지 않는데도 한번 벌써 땡겨서 들어온 경우가 많아요. 직장에서 산란하고 괜히 오해를 삼고 시기 질투가 많습니다. 주위에서. 그래서 경술생들은 내가 하고 싶은 말도 그냥 두 마디 할 거 한 마디만 하세요.
그러다 보니까 직장에서도 산란하고 하니까 내가 그만둘까? 어떻게 할까? 막 이런 게 굉장히 고민이 많아요. 근데 이때까지 그렇게 오시다가 지금 이제 하반기 들어오면서 과감하게 내쳐요. 눈을 뜨는 거죠, 이제. 그래서 경술생들은 내년에 이제 신축년에 들어오면서 지금 하반기부터 바람이 불기 시작해서 불안합니다. 직장하고 다. 준비를 하시고 그만두는 것도 괜찮아요. 미리미리. 자, 64살 무술생. 자, 무술생 또한 마찬가지로 고집이 보통이 아니에요. 뭐 어떻게 이제는 환갑이 지나서 이제 말년으로 들어와서 내가 뭐를 할 수가 없어요. 안 돼요. 뭐 매매나 뭐 이런 거 정리하려고 하시는데 잘 안 됩니다. 그래서 내후년을 바라봐라. 신축년에는 별 크게 의미가 없어요. 하반기로 가셔야 됩니다. 꼭 그거는 명심하세요. 무술생들. 그래서 말년에는 내가 잘하면 금전에 손실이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자도 고집이 좀, 남자 또한 고집이 세요. 무술생들이. 그것 또한 좀 죽이세요. 그래서 무술생들은 그것만 잘 대처를 하시면 내년 후년 신축년 지나서 그 다음 후년부터는 이제 문이 열리기 시작을 하니까 그때 가서 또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지금 이 시간에는 갑술생, 임술생, 경술생, 무술생 해드렸습니다. 네띠. 자, 올해는 어쨌든 간에 신축년에는 입설 기설이 없어야 됩니다. 이럴 때는 내가 조금 낮춰서 한 발짝 빼는 게 낫습니다. 잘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자, 그리고 이거는 이제 이렇게 마무리하고 다음 편에는요. 자, 뒷띠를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쥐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